자, 지난 시간 기억나시죠? 분노에 눈이 멀어서 서주를 쓸어버리겠다고 외치던 조조의 그 서슬퍼런 모습으로 끝이 났었는데요. 바로 그 거대한 복수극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수. 이 한 단어 아래 조조의 야망이 수십만 대군이 되어서 서주를 향해 밀려옵니다. 성 안에 갇힌 백성들은 이제 곧 닥쳐올 대학살의 공포에 벌벌 떨고 있죠. 이글거리는 분노로 돌진하는 조조 앞에서 늙은 태수 한 명이 과연 뭘 할 수 있었을까요?
포위된 성 안에서 태수 독염은 그야말로 망연자실, 속수무책으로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충직한 부하, 미축이 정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희망의 불씨를 짜냅니다.
계획이 뭐 대단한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절박했죠. 바로 근처에 있는 북해의 태수 공융 그리고 청주의 전해에게 구원병을 요청하는 것, 이게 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야기가 여기서 그냥 순탄하게 흘러가면 삼국지가 아니죠. 서주의 간절한 구원 요청이 공융에게 도착했을 때 공교롭게도 공융 역시 자신만의 악몽과 마주하고 있었거든요. 네, 바로 이겁니다. 북해성이 황건적 잔당에게 완전히 포위당해버린 거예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태사자라는 젊은 용사가 홀로 적의 포위망을 뚫고 구원군을 찾아 목숨을 건 질주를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영화의 한 장면처럼요.
과연 이 젊은 용사가 누구에게 달려갔을까요? 네, 바로 그 이름 평원의 유비였습니다. 이제 유비는 두 곳에서 온 정말 하나같이 절박한 구원 요청을 동시에 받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이 유비라면 어땠을까요? 솔직히 계산기부터 두드려보지 않았을까요? 어느 쪽이 더 이득일까 하고요. 하지만 유비의 길은 달랐습니다. 그는 의를 택했죠. 먼저 위기에 빠진 친구 공융을 구하기 위해 북해로 달려갑니다. 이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영호의 길 아니겠습니까?
자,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데 조조가 서주를 부수겠다는 그 복수심에 완전히 눈이 멀어 있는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는 전쟁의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을 잊고 있었던 겁니다. 절대로 등을 비워두면 안 된다는 걸 말이죠.
이건 정말이지 등골이 오싹해지는 배신입니다. 조조가 가장 믿었던 책사 진궁이 당대 최강의 무장이라 불리는 여포를 끌어들여서 조조의 심장부, 그 본거지인 연주를 통째로 넘겨버린 겁니다. 그야말로 하룻밤 사이에 모든 게 무너져 내린 거죠.
이 재앙과도 같은 소식은 마침내 서주성의 조조에게 전해집니다. 그의 복수심은 산산조각 났죠. 복수에 모든 걸 걸었던 그 사냥꾼이 이제는 자기 집을 지키려고 헐레벌떡 도망가야 하는 내 사냥감이 되어버린 겁니다.
조조는 헐레벌떡 자기 성이었던 봉양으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그곳엔 이미 새로운 주인 여포가 교활한 책사 진궁의 계책에 따라 완벽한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고 있었죠.
분노와 조급함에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진 거죠. 조조는 활짝 열린 성문을 보고 아, 항복하려나 보다 하고 그대로 성 안으로 돌격해버립니다. 이건 정말이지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이건 명백한 매복이었습니다. 그 순간 굳게 닫히는 성문, 그리고 사방에서 타오르는 불길. 그야말로 거대한 불지옥이 펼쳐지는 겁니다. 혼돈 속에서 조조의 군대는 속수무책으로 불타고 도륙당하기 시작했죠.
이 아수라장 속에서 여포가 불길을 헤치면서 막 도망가는 한 남자를 딱 붙잡아요. 그리고 묻죠. 야, 조조 어디냐? 그랬더니 이 남자가 태연하게 손가락으로 저쪽을 가리키면서 저기, 저기 말 타고 도망가는 놈이 조조요! 라고 외치는 겁니다. 여포가 거기에 홀라당 속아서 진짜 조조를 눈앞에서 놓아주고 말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보세요. 이렇게 한 영웅은 의를 선택해서 더욱 빛나고 다른 한 영웅은 끝없는 야망에 발목이 잡혀서 모든 걸 잃을 뻔했습니다. 불길 속에서 수염과 팔까지 태워먹는 굴욕을 맛본 이 위대한 군주, 조조. 과연 그의 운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